안녕하세요, loex club 가족 여러분. 이번 시간은 로또 팔백팔십팔 회 저희 무료조합 신청 안내 드리고요. 저희 지난주 팔백팔십칠 회 저희 무료조합의 성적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영상으로도 말씀드렸지만 팔백팔십칠 회 어쨌든 저희가 운이 좋게도 삼 등 당첨자를 배출했습니다. 그거에 대한 안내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팔백팔십칠 회 로엑스클럽 무료조합 성적을 한번 보게 되면, 일단 저희 모조합은 있는데, 모조합은 저희가 일 차적으로 이제 분류를 해서 이제 저희 분석을 해서 이제 뽑는 모조합이고요. 그 모조합이 한 만 조합 정도 됩니다. 만조합 내에서 다시 이제 분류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어쨌든 그 모조합은 저희가 영상 토요일날 여덟 시 십오 분에 업로드 되게끔, 자동으로 업로드 되게끔 그렇게 영상으로 만든 모조합이 있습니다. 그 모조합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는데, 거기에는 이제 만조합이 전부 다 올라가 있고요. 어쨌든 그 만조합에서 지금 모조합 성적을 한번 보시면, 어, 모조합 성적에서 지금, 어, 지금 오 등이 이백칠십육 개, 그 다음에 사 등이 스물두 개, 그 다음에 삼 등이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모조합 자체에서 이제 세 개의 이제 주 삼 등이 들어가 있었는데요. 요 중에서 이제 저희가 아마 하나만 배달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삼 등 조합에서 요렇게 한 조합, 요렇게 한 조합, 여기서 한 조합이 있죠. 요 삼 등, 삼 등 번호 있고, 여기도 삼 등 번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삼 등 번호가 아마 이게 아마 배달이 된 것 같은데, 아마 배달이 요게 됐을 거예요. 요 중에서 이제 요게 십일 번이었는데, 요번 주 아마 당첨 번호가 보너스로 십 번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요게 십일 번이 아니라 한 끗 차이면 요게 이 등 번호가 되는데, 아까웠던, 어, 이 등을 놓쳐서 아까웠던 그런 회차 되겠네요. 어쨌든 요게 십 번으로 바뀌었으면 분명히 여기 삼십 번대가 살아있기 때문에 아마 단번 요 같은 끝수인 십 번대를 조합에 넣었을 것 같은데, 여기 안타깝게 십일 번으로 한 끗 차이로 비-, 비껴나갔습니다. 그래서 조금 안타까운 그런 회차 되겠습니다.
자, 저희 팔백팔십칠 회 저희 무료 조합을 이제, 어, 여러분 회원들, 회원이라긴 뭐하죠? 여러분 구독자님대로 분류를 하면 총 이천삼백 조합이 나왔습니다. 저희가 아마 백십오 명한테 나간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백십오 명한테 나와갖고요. 어쨌든 이 중에서 사십 명 정도가 당첨이 됐습니다. 당첨률로 따지면 사, 삼, 십이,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네요. 뭐 그렇게 높지는 않고요. 제가 일전에도 말씀 이 팔백팔십칠 회 이제 조합 이제 생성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좀 제외수와 필출수를 걸어서 어, 사, 오 등은 좀 당첨이 좀 적을 겁니다. 사, 오 등은 당첨 적을 거고, 잘만 골라서 이제 해주면 상위 당첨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조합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신 게 거의 칠, 팔십 퍼센트가 그렇게 원하셔서 어쨌든 당첨 자체는 율은 뭐 삼십 퍼센트대밖에 안 되니까 그렇게 높지는 않고요. 어쨌든 당첨되신 분을 한번 볼까요? 보면 사십 명 되셨고요. 뭐 한경수님 뭐 이렇게 오 등, 오 등이 한 사십 개 나왔고 사 등이 두 개밖에 안 나왔습니다. 사 등이 두 개밖에 안 나왔고, 어, 그래도 다행히 삼 등이 운, 정말 운이 좋게도 삼 등이 포함돼서 다행입니다. 모조합 자체에는 삼 등이 세 개 있는데 어쨌든 한 분한테 이제 포함이 돼서 삼 등 번호가 나갔기 때문에 굉장히 다행이고요. 어쨌든 보시면 한경수님, 뭐 나머지, 음, 뭐 밥에는 김치님도 두 개, 그 다음에 다민님 같은 경우에는 사 등 하나, 그 다음에 오 등 하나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 김주호님 두 개, 그 다음에 이학성님 두 개, 뭐 박희곤님 뭐 두 개, 뭐 김경호님 뭐 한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되고, 어, 심종욱님, 심종욱님이 아마 삼 등에 당첨되신 것 같은데 삼 등 하나하고 오 등 하나 이렇게 됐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도선님도 사 등 하나, 오 등 하나 이렇게 됐고, 라그나파님은 오 등이 세 개네요. 세 개 됐고, 나머지 박성환님 두 개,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어쨌든 많은 분한테 이렇게 당첨이 돌아가지는 못해서 죄송한데, 어쨌든 로또의 특성이 그러니까요. 어, 저희가 이제 로또를 하는 게 상위 당첨을 노리는 거지 뭐 사, 오 등 하려고는 하는 거 아니니까 어쨌든 그런 관점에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저희가 팔백팔십팔 회 때는 더 열심히 해서 좀 잘 나와서 이렇게 상위 당첨이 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 등도 두 분밖에 안 됩니다. 두 분 뭐 많은 조합수가 이천삼백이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조합수 자체가 많지는 않아요. 조합수 자체 이천삼백, 다른 유료 조합 하시는 분들은 거의 몇만 조, 몇, 만 조합도 되시는 것 같던데, 어떤 분은 몇만 조합이라고 그랬는데 하여튼 그렇고요. 어, 저희는 이천삼백 이제 조합수밖에 안 되는데 어쨌든 거기서 뭐 삼 등을 하나 배출했으니 정말 운이 좋습니다. 운이 좋아서 뭐 여러분들이 잘 저를 믿고, 또 이분이 제 생각엔 처음 한 거라 또 구매를 안 하셨으면 어쩌나 뭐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어쨌든 어 저희 댓글에 이제 구매했으니까 이제 고맙다고 이제 인사도 해주시고 그래서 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분한테는 어쨌든 도움이 된 거니까요. 어 그렇게 됐으니까 요번에도 이제 이렇게 사 등도 두 개밖에 안 되고 운이 좋아서 이제 삼 등까지는 올라갔는데, 거의 이런 이제 뭐 사, 오 등이 적게 나오는 그런 회차가 많을 겁니다. 아마 삼 등은 요번에 되긴 했는데 또 다음에 뭐 삼 등 이상 된다는 보장은 없고요. 어, 그냥 사 등으로 머물를 수도 있는, 뭐 사 등 세 개 뭐 이거밖에 안 될 수 있는 이런 조합으로 저희는 공략하고 있으니까요. 이 점 꼭 알으셔가지고 저희 거 뭐 꼭 저희 조합을 맹신해서 거기다 막 올인 투자하고 그러시지는 말고요. 어쨌든 저희가 보내드리는 것도 이십 조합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십 조합 내에서 여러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번 팔백팔십팔 회에도 음, loex club 무료 조합은 계속 시행을 할 거고요. 일단 저희가 팔백팔십칠 회 때도 말씀드렸지만 선택 이제 어, 저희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저희가 무료 조합을 공유하는 이유는 필요하신 분들을 위한 거고요. 시간이 없어서 분석을 못 하시는 분이나 선택 장애가 있으신 분, 또는 다른 사람 번호가 보고 싶은 분, 이런 분들을 신청해 주시면 좋고요. 어, 유념하셔야 될 게 일희일비하지 말기입니다. 잘 난다, 잘 나온다고 좋아할 것도 없고요. 안 나온다고 실망할 필요도 없습니다. 유료 조합 발송하시는 분석가들도 일 등이 나온 적이 없죠. 물론 뭐 로또 사이트 운영하는 유튜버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분들은 제외고요. 아무튼 너무 많은 기대는 큰 실망감을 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셔서 마음을 가라앉히시고 이렇게 조합을 이용해 보실 분은 이용하시고 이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저희가 이렇게 또 무료 조합을 공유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은 뭐 저희도 마찬가지겠지만 자신의 분석 노하우를 소소하게 공유하고 뭐 여러분들한테 수입을 올리고 이런 거는 가능한데요. 일단 상위 당첨이 보장되지 않는 조합번호를 돈을 받고 이제 판매하는 것은 저희 입장에선 좀 아닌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그게 왜냐면 아까도 저희 뭐 당첨 이 성적에서 봤지만 결국은 대부분이 사, 오 등 아니면 대부분은 이제 반 이상은 이제 당첨조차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는데요. 그런 뭐 한 분, 요번에도 저희도 삼 등 당첨자가 다행히 나와서 그런데 한 분만 이제 의미 있는 결과를 드렸잖아요. 그런 분 빼고는 나머지는 사, 오 등 아니면 당첨이 안 되든가 이러는데, 그거를 이제 돈을 주고 이제 조합을 받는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어불성설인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돈을 이제 받기를 원하시는, 뭐 자기 분석 노하우가 뛰어나서 돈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뭐 상위 당첨을 보장해 주시거나 아니면 당첨 후에 돈을 받는다든가, 어떤 분 그런 분이 있더라고요. 뭐 이렇게 확약서를 쓰고 이제 조합을 받는 그런 분들, 뭐 그렇게까지 하는 게 조금 그렇긴 하지만 뭐 초반에 돈을 받지는 않는 거니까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그렇게 당첨 후에 돈을 받으시는 걸 저는 그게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뭐 돈을 받고 조합을 파는 건 조금 아니라고 생각하는 의미에서 저희가 무료 조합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무료 조합을 실시할 때 이십 조합 위주로 발송도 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막 백 조합, 오십 조합만 이렇게 발송하면 저희가 어떻게 보면 백 조합에 뭐 오 등 몇 개 집어넣고 뭐 이럴 수는 있겠지만, 저희가 생각하는 건, 음, 적은 금액으로 꾸준히 해서 어쨌든, 어, 의미 있는 결과를 만들어 가는 거기 때문에 한 번에 막 백 조합이면 돈이 많, 많이 들잖아요. 어쨌든 그렇게 하시는 건 저희는 권장하지 않기 때문에 이십 조합만 기준으로 발송드리고 있고요. 일단 메일로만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메일로만 발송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의 스팸 메일이나 메일함을 꼭 확인해 주시고요. 문자료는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얘기 드렸지만 뭐 문자로 보내달라시는 분이 계신데, 만약에 문자, 정 문자로 웬만하면 메일로 신청을 해주시고요. 정 문자로 원하시는 분은 이 보내는 비용이 월 삼천삼백 원 정도 발생할 것 같습니다. 이거를 저희가 이제 왜 삼천삼백 원이냐면은 이걸 보내는, 저희가, 어, 데이터를 분리하고 그 조합에 맞춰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린 건 저희 몫이겠지만, 이거를 문자를 하나하나 일일이 치는 그 시간을 생각할 때 이게 감당이 안 됩니다. 그 한 달에 한 네 번이나 다섯 번 정도 있을 것 같은데, 오히려 분석 시간보다 보내는 시간이 더 많이 들어버리는 그런 결과가 나올 것 같으니까, 저희가 만약 이런 문자로 보내드리는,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은 다 다른 사람을 시키거나 이러고 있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이런 비용은 발생한다고 보셔야 되고, 웬만하면 그냥 메일로 신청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정수를 활용하여 저희가 공격적인 조합을 산출합니다. 저희 성적 여기 보시면 아시죠? 성적이 만조합에서 사 등이 스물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나마 삼 등이 세 개는 나오긴 했는데요. 물론 이것도 안 나올 수 있습니다. 운이 좋아 진짜 삼 등도 나온 것 같고요. 저희가, 저희가 실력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삼 등 이상에서는 삼 등 이상 번호 나오는 건 운도 거의 운칠기삼이라고 그러잖아요. 운도 칠십 퍼센트 작용을 합니다. 어쨌든 저희가 조합을 빻는데 뭐 그런, 어, 저희 기가 삼십 퍼센트 정도는 들어가 있겠지만 운도 칠십 퍼센트가 넘게 들어가기 때문에 어쨌든 삼 등 이상은 운이 좋아서 진짜 세 개가 들어간 거고, 아니면 사 등으로 빠졌을 수도 있을 겁니다. 아마 번호가. 어쨌든 이런 식으로 좀 공격적으로 저희가 조합을 작성하기 때문에 이제 필터링을 많이 해요. 필터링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거에 안 맞으면 아예 사 등, 오 등도 별로 안 나옵니다. 아무튼 그렇게 보셔야 되고요. 어, 또 하나 이제 저희가 분명히 이거 여러분 저희가 시간을 진짜 많이 들여서 하고 있습니다. 분석이나 여러분들한테 조합을 보내드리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당첨이, 저희가 미리 돈을 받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당첨이 되시면 자유롭게 후원을 부탁합니다. 후원을 부탁드리고요. 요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어, 생각하는 건 그렇습니다. 저희가 열심히 이제 분석하고 있으니까 저희가 분석을 잘 하면 이제 미당첨자 분들한테 당첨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돌아가고요. 또 당첨되신 분들은 저희한테 뭐 성의 있는 뭐 자유로운 후원이죠. 뭐 천 원이 됐던 오백 원이 됐던 뭐 얼마가 됐던 자유로운 후원을 해주시면 저희는 또 그거를 십시일반 모아서 저희가 이제 시간을 아무튼 시간이 들고 많이 시간이 들어가는 일이거든요. 어, 시간이 안 드는 일은 절대 아닙니다. 이게 며칠 동안 분석을 하고 여러분들 분류해서 이제 작업이 이제 시간을 저희가 쪼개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어, 당연히 시간이 들고 저희가 감수하고는 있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후원을 자유롭게 후원을 해주시면 저희한테 마음이 도움이 되니까 당첨이 되시면 후원을 조금 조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후원 계좌는 요 신한은행 여기 있고요. 요거 보고 그냥 후원을 해주시면 금액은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알려드릴 게 후원 유무에 뭐 후원을 했다고 그래서 좋은 번호 보내드리고 후원을 안 했다고 그래서 안 좋은 번호 드리고 뭐 이런 거 없습니다. 저희가 모조합에서 산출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일괄적으로 이렇게 분류해서 그 모조합에서 다시 당첨 가능성이 높은 번호들을 이렇게 분류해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후원을 했다고 그래서 뭐 보내주고 안 보내주고 이런 거 절대 없으니까요. 여러분들이 그냥 자유롭게 후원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후원을 해주시면 또 이렇게 당첨이 안 되시는 분들 다시 당첨이 되고, 저희가 이러는 선순환을 계속 만들다 보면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고 그러면 선순환을 계속 만들면 또 이제 많은 또 당첨을 계속 만들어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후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한 번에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뭐 저희 조합 자체가 뭐 말씀드리지만 절대 상위 당첨을 보장드리지 않는 거 알죠? 아시죠? 아시죠? 그러니까 소액으로 꾸준히 도전하시다 보면 좋은 결실이 있지 않을까 저희는 생각해 보고요. 어, 저번에도 메일 보내드릴 때도 말씀드렸지, 드렸겠지만 열 조합은 반자동이나 제외수 패턴으로 한번 사용해 보시고 열 조합은 하면 공격적으로 저희를 따라와 보시는 거, 이렇게 하시는 것도 추천드리니까요. 요런 방법도 한번 이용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료조합 신청은 저희 이메일이나 댓글로 신청해 주시면 되니까요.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요번에 당첨되신 분들 어, 축하드리고요. 또 특히나 저희로서는 삼 등 당첨자가 나오게 돼서 너무 이렇게, 어, 좋고요. 또 그분이 또 저희를 믿고 구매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무튼 요번 주에도 잘 분석해서 좋은 결과 있도록 만들어 볼 테니까요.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